안녕하세요. 클린타투 박재영 원장입니다. 어, 그럼요. 이 순간 폭발력인데 우리 뭐 쌈질하다 주먹으로 한 대 맞아도 여기 이렇게 피날 수 있는데 레이저가 피부 안에서 이 잉크를 폭발시키기 때문에 점상출혈도 생길 수 있고, 근데 피가 질질 나거나 이런 거는 안 생기죠. 그거는 만약에 피가 질질 나거나 그거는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아직 경험이 부족하시거나 그래서 시술을 잘못하신 거죠. 그럼요, 그럼요. 피부 보호막이 깨지니까 출혈도 생길 수 있는 거고, 그러니까 우리 몸에 염증은 되게 잘 생겨요. 그러니까 피부 보호막이 깨지는 어느 부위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죠. 뭐 착색도 생길 수 있고 비후도 생길 수 있고 뭐 어떤 사람은 켈로이드도 올라올 수 있고, 거기에 각자에 맞춰서 다 처치를 해줘야 됩니다. 사실은 그거는 이제 병원에서 제일 알아서 잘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시술도 잘해야 되고 후처치를 어떻게 해야 되나도 알려줘야 되고, 항생제도 적절하게 처방해줘야 되고, 항히스타민제도 적절하게 처방해줘야 되고, 드레싱도 잘 해서 보내드려야 되고, 이제 환자분들이 집에 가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막 술을 막 먹는다든지 첫날부터 막 목욕하면서 떼수건으로 민다든지 뭐 이런 거 안 하셔야 되고, 가려워도 좀 웬만하면 안 긁으려고 참으셔야 되고, 이런 것들 조심하시면 되죠.